이거 일일이 다 개인 주문 제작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지켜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횬짱 데스. 자, 제가 4박 5일간의 연수를 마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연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날 8시 반까지 도복을 입고 신분증을 들고 집결을 합니다. 집결을 하면은 출석 체크를 하고 번호 순대로 명단을 나눠주고 교재를 나눠줍니다. 그렇게 나눠주면은 반을 번호 순으로 앞번호는 1반, 뒷번호는 2반으로 해서 두 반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렇게 나눠지고 난 다음에는 반장과 총무를 뽑습니다. 반장과 총무가 하는 일은 출석 체크를 하거나 또 아픈 반원들이 있으면 좀 케어를 해준다는 뜻, 아니면 또 직원들과 연락을 하면서 약 같은 걸 구해올 수 있게끔 하는 거를 하는 일인데, 이 반장과 총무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 수료식을 할 때 표창장을 나눠줍니다. 수고했다는 의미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국기원에서 표창장 받는 건 어려우니까. 근데 저는 귀찮아서 안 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반장과 총무를 뽑고 개강식을 합니다. 개강식을 하고 개강식을 마치면은 단체 사진을 찍습니다. 이 단체 사진 나중에 수료식을 할 때 한 명씩 나눠주거든요. 그래서 단체 사진을 찍고 특강을 하고 점심을 먹고 점심시간 이후로 정상적인 수업이 시작됩니다. 수업은 아까 1반과 2반이 나눠졌다고 했잖아요. 수업 또한 1반과 2반이 나눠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수업이 다 끝나면 6시 10분 정도 돼요. 6시 10분 정도 되고, 그게 이제 둘째 날부터는 아침 9시 1교시부터 10교시까지 진행이 되는데 9시부터 다 끝나면은 6시 10분이 됩니다. 수업은 뭐 기본 동작, 겨루기, 교육론, 호신술, 뭐 심사론, 품새 뭐 이런 걸 해가지고 대충 한 8과목 정도? 8, 9과목 정도 배웁니다. 그리고 4일째까지 교육을 받고 마지막 5일째는 시험을 치게 됩니다. 4일째 이제 수업이 다 끝나면은 거기 관계자분께서 오셔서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에 관해서 말씀해 줍니다.
일단 이거는 각 기수마다 조금 다르기는 한데 번호 순대로 3명 또는 4명으로 나눠서 그렇게 실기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같이 시험을 치는 품새를 하게 될, 실기시험을 하게 될 사람들과 함께 맞춰보는 게 중요합니다. 같이 품새를 여러 번 맞춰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시험도 1반과 2반이 나눠서 시험을 치게 됩니다. 1반이 실기시험 칠 때는 2반은 필기시험을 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필기시험은요, 여러분들 족보를 구하실 수 있으면 꼭 구해서 가세요. 저도 족보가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거든요. 근데 갔는데 사람들이 진짜 다 똑같은 족보를 들고 있는 거예요. 진짜. 어디서 그렇게 똑같은 족보를 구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족보가 돌아다니긴 하나 봐요. 저도 몰랐는데. 근데 저도 가서 이제 사람들이 저희 반 사람들끼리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시험 문제 공유해주고 족보 공유해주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면서 공부하는데 시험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족보 구하실 수 있으면 꼭 구해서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니면은 웬만한 강사님분들은 시험 문제를 다 가르쳐 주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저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그것만 들어도 커트라인은 넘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시험 당일, 마지막 5일째죠. 5일째 오전에 품새를 추첨을 통해서 뽑습니다. 유급자 품새 하나와 유단자 품새 하나를 각각 한 개씩을 추첨을 통해서 뽑고, 이제 그 뽑힌 걸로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 유급자 품새 한 번 하고 유단자 품새 한 번 하고 이렇게 해서 실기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필기시험은 OMR 카드로 작성을 하는데 컴퓨터용 사인펜 다 나눠주니까 굳이 챙겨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시험을 치고 수료식을 합니다. 수료식은 그냥 간단한 국기에 대한 경례하고 간단한 인사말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 끝나면 자유롭게 귀가하셔도 됩니다. 수료식을 할 때 나눠주는 게 있는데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요런 단체 사진, 또 요 수료증, 국기원 세계 태권도 연수원 돼 있죠. 여기에 수료증 나눠줍니다.
수료증 나눠주고, 이게 저번 기수인가 저희 기수 때부터 생겼다고 하는데, 네, 이런 것도 나눠주더라고요. 이런 데 붙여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나눠줍니다. 이거 받고 집에 가시면은 연수는 끝입니다. 발표는 딱 일주일 있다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연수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고, 제가 이 연수를 하면서 느낀 거, 후기라고 해야 되나? 이 느낀 거는 지도자 연수잖아요. 태권도 사범, 지도자가 되기 위한 연수를 받는 건데, 지도자는 실질적으로 행동을 하고 그걸 써먹어야 되잖아요. 태권도 현장에 나가서. 근데 그러기에는 조금 교육의 내용이 부족하지 않았나. 아이들을 가르치고 하는 거, 품새, 동작, 각도가 어떻고 위치가 어떻고 이런 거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이제 도장을 운영하는 방법이나 아이들을 케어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배웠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 불편했던 점이 뭐냐면은, 물론 강사님도 훌륭하신 분이고 다 좋았지만 진짜 불편했던 게, 이 사범 연수 주체는 세계 태권도 연수원이에요. 세계 태권도 연수원인데 그 연수를 받은 장소는 태권도원이었어요. 장소와 주체가 다르다 보니까 연수에 관한 신청은 연수원 가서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이제 숙소, 식사 같은 신청은 태권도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아예 별개가 돼 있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자유롭게 찜질방에서 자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근처 모텔 가서 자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친구분들끼리 여럿이서 오시면은 펜션 잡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건 자유롭게 하셔도 돼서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냥 연수원에서 연수생들 전부 다 숙소 따다닥 잡아주면은 조금 더 편하지 않았나 생각도 들긴 들어서 이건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러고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저번 기수, 전 205기였고 204기부터 도복을 통일화 해가지고 무조건 뒤에 이 국기원 로고가 박혀있는 도복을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 도복이 없으면은 나중에 시험을 못 봐요. 물론 연수원 사이트에 이 로고가 돼 있는 시안이 올라와 있기는 하지만은 통일화되는 거는 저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에 끝날 때 다 같이 똑같은 도복을 입고 있으니까 보기는 좋았어요. 보기는 좋은데 이런 제도를 시행을 할 거면은 솔직히 각 기수마다 100명 이상씩 연수를 듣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도 되고 1년에 한 5번 정도 연수가 진행이 되는데, 그럼 한 1년에 500명이 넘죠. 한 600명 정도 아마 연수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 600벌 정도의 도복을 단체 구입해놔서 이제 들어오는 사람은 교재 나눠주듯이 도복을 나눠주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 전에 이제 사이즈 신청을 받아가지고, 물론 돈이 필요하다면 돈을 내야죠. 그거는 새 도복을 받는 거라면은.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하지 않나. 이거 일일이 다 개인 주문 제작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연수를 <laughs> 위해서 이 도복 하나를 새로 사야 되는 거예요. 이거 좀 그렇더라고요. 아니면 조금 융통성 있게 좀 그 스티커나 아니면은 명찰처럼 이게 좀 그런 식으로 뒤에 이렇게 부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건 또 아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전화로 물어봤는데도 여기 말이 안 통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른 직원에게 전화를 넘기는 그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태권도원에 있는 식당에 식사를 예약을 하시면은 한 끼당 6,000원으로 예약이 됩니다. 한 끼에 6,000원짜리 하는 식사인 거죠. 그런데 식사의 퀄리티가 6,000원치만큼 못합니다. 차라리 그냥 편의점에서 6,000원치를 먹는 게 더 좋고, 이게 식권이 그때그때 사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몇 끼를 이렇게 사야 되기 때문에 또 먹다 보면 귀찮을 때도 있잖아요. 식당까지 가기 귀찮고 그냥 편의점 음식으로 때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또 이게 이미 사놓은 거라서 좀 애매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에피소드인데, 첫날 조식을 먹는 날인데 식당 업체 측이 준비가 덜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침 조식을 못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돈은 환불을 안 해준대요. 이미 계산된 거기 때문에. 어이가 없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 불편한 점과 문제점이 있었던 연수였습니다. 이거는 좀 팁인데, 일단 족보 구하시는 거랑 차 있으신 분들은 카풀을 <laughs> 해주세요. 차 없는 분들을 한 기름값 정도 받는다 생각하고 넓은 마음으로 카풀을 해주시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교통이 진짜 불편하잖아요.
버스도 잘 없는데 무주터미널까지 가서 보통은 대전 가서 대전 복합터미널에서 또 이렇게 여기저기로 가잖아요. 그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같은 지역이신 분들은 기름값 정도 받는다 생각하시고 카풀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고, 또 차 없으신 분들은 또 모으세요. 같이 가실 분들. 혼자 다니면은 쓸쓸하니까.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붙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 영상이 태권도 사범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제가 성심성의껏 또 모르는 건 또 제가 찾아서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